자, 우리 문제풀이 한번 해볼게요. 어, 오 번에 일 번은 어, 쌤이 내용 설명하면서 얘기를 해서 이 번이랑 삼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어, 오 번 문제가 함수의 그래프인 것을 찾고 함수의 그래프가 아닌 것을 어, 그 이유를 말하라고 했는데, 음, 일단 우리가 어, 순서쌍들을 전부 다 좌표 평면 위에 표현을 해놨다, 그지? 그래서 함수의 그래프가 뭐가 되는지 한번 볼게. 함수인지 아닌지를 찾는 방법은 선생님 뭐라 그랬어? 어, 세로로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그어서 딱 하나의 점에서 만나야 된다 했다, 그지? 근데 오 번에 이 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런 식으로 그었을 때 두 개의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음, 함수의, 함수가 아니다. 그지? 함수의 그래프가 아니다라고, 함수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면 돼요. 그래서 함수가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어, 그래서 얘는 땡이 되겠다, 그지? 얘도 아까 아니었고, 어, 삼 번 봐봐. 삼 번은 어떤 점에서 이렇게 y축과 평행한 세로줄을 이렇게 그려도 항상 어떻게 한 점에서 만난다. 그래서 얘는 뭐가 된다? 삼 번은 함수의 그래프가 맞고, 요게 그려져 있는 이 함수, 얘도 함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어, 어, 아까 쌤이 오 번 얘기할 때, 어, 정의역에 대해서 이렇게 그었을 때 만나는 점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할 때도 우리가, 왜냐하면 한, 한 개에서만 무조건 함수라는 것은 하나의 점에서만 꼭, 꼭 만나야 되기 때문에 만나지 않는 것도, 어, 이유가 될 수가 있겠다, 그지? 함수가 아닌 이유가. 근데, 어, 이렇게 만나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어, 우리가 정의역, 그 다음에 공역을, 음, 정확하게 밝혔을 때 우리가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그것은 이제 그런 문제를, 음, 문제인 상황을 쌤이 한번 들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등교 개혁을 하고 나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볼게. 육 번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그래프를 그리고 일 대일 대응인 것을 찾으라 그랬어. 자, 일 대일 대응에서는 뭐가 있었어? 첫 번째, 일 대일 뭐가 돼야 돼? 함수가 돼야 되고, 그치? 두 번째, 공역과 치역이, 어, 같아야 돼, 그치? 그래서, 어, 일단, 어, 요거부터 볼까? y는 절대값 x라고 하는 건 어떻게 그래프가 나와요? y는 절대값 x는, 어, 요런 식으로 나온다, 그치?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얘가 일단 일 대일 대 그래프를 그렸다. 그렸고 일 대일 대응이냐라고 물어봤을 때는 어떻게 할 수 있어? 일 대일 함수가 되는지 공역과 치역이 같은지를 봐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일 대일 함수라고 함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우리가 판단을 어떻게 한다고? 예, 이때는 가로로, 그러니까 x축과 평행하게 그었을 때 몇 개의 점에서 만나야 돼? 하나의 점에서 만나야 되는데 얘는 지금 벌써 두 개의 점에서 만났기 때문에 어, 일 번 y는 절대값 x 그래프는 뭐 함수는 뭐가 되는 거야? 일 대일 대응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맞죠? 자, 두 번째 y는 x제곱 플러스 일 그래프를 그려볼까? y는 x제곱, 어, 이렇게 좀 <clears throat> 확대를 해서 y는 x제곱 플러스 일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겠다, 그지? 여기가 얼마? 여기가 일이 될 거고, 어, 그래프를 그렸고, 음, 그 다음에 일 대일 대응인 것을 찾으랬으니까 일 대일 대응에서 제일 처음에 일 대일 함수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는 똑같이 x축과 평행하게 그었더만 뭐 두 개의 점에서 만났다. 그래서 얘는 절대로 일 대일 함수도 안 되고 일 대일 함수가 안 되니까 일 대일 대응도 안 됩니다. 이렇게 되겠다, 그치? 어, 세 번째, 삼 번, 어, 볼게. 얘는 x, 그러니까 정의역을 양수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과 어, 영보다 작은 부분에 대해서 나눠놨어요. 그치? 그래서 한번 그려볼게, 그래프를. 쌤이 그냥 대략적으로 그릴게요. 어, 영보다 큰 부분은 오른쪽이야, 그치? 그래서 여기서 y는 x니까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음, 얘가 y는 x인 거를 표현하려면 좌표를 하나 정도 찍어주면 돼요. 대표적인 게 일, 일이 있겠다, 그지? 음. 자, 그 다음에 y는 이엑스니까 y는 이엑스는 얘보다 좀 그 그래프 기울기가 좀 급하겠다, 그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여기는 마이너스 일, 그러면 여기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이. 그래서 여기서는 일, 일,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나의 정, 하나 정도를 그려주면 어, 그래프를 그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 대일 대응인 것을 찾으려 했으니까 일 대일 대응은 일 대일 함수와 뭐? 일 대일 함수와 일, 어, 공역과 치역이 같아, 같아야 된다 했으니까 일단 첫 번째 일 대일 함수가 되는지 보기 위해서 우리가 가, 이렇게 x축과 평행하게 그어보면 무조건 어떻게 돼? 하나의 점에서 만난다, 그지? 여기에서 하나의 점, 하나의 점, 하나의 점, 하나의 점. 물론 이 사이에도 다 그을 수 있다, 그지? 그어도 하나의 점에서 만났으니까 일단 얘는 일 대일 함수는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공, 어, 치역이 뭘, 아, 공역이 뭘까? 실수 전체고, 치역도 어떻게 되겠어? 실수 전체가 되겠다, 그지? x값이 들어갈 때마다 어, y값도 어, 저 실수 전체에서 다 대응이 되기 때문에 어, 얘는 뭐가 된다? 일 대일 대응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어, 공역과 치역이 같은 경우는 어, 요 상황에서 봐봐. 음, 여러분들이 음, 이 상황에서 판단을 쉽게 하려면 하나씩 다 지우자.
음, 자, 우리가 이렇게 이 y의 값이 뭐가 될까? 공역도 되고 치역도 되겠다, 그지? 어, 별말이 없으면 실수 전체를 보면 돼요. 그래서 어, 이 y의 값이 대응이 되느냐를 보면 되는데, 음, 뭐 그게 결국에는 이렇게 끊었을 때 계속해서 이렇게 가-, x축과 평행을, 평행하게 끄었을 때 만나는 점들이 다 나오는지를 보면 돼요. 음, 이 부분도 쌤이, 어, 일단 등교 계획을 하고 나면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그래서 어쨌든 얘는 공역과 치역이 같으니까, 음, 그 다음에 어, 일 대일 함수도 돼서 얘는 뭐가 된다? 일 대일 대응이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칠 번 볼게. 칠 번 옳지 않은 설명을 한 친구를 찾으래. 옳지 않은 설명. 자, 일단 수지부터 볼게. 정의역의 서로 다른 임의의 두 원소 뭐가 될까? 엑스 원과 서로 다른 두 원소를 했으니까 엑스 투가 되겠다, 그치? 에 대해서 함수값이, 함수값이라고 했으니까 뭐가 될까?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가 되겠다, 그치? 함수값, 각각의 함수값이 서로 다르면 뭐가 된다? 일 대일 함수가 된다. 어, 앞에서 어, 정의가 있었다, 그지? 음, 이거를 많이, 이거를 쓰기도 하지만 대우, 뭘, 뭐도 많이, 뭘 더 많이 쓴다 그랬어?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가 <clears throat> 같으면 뭐가 된다고? 엑스 원과 엑스 투가 같다. 이거를 더 많이 쓴다 했다. 알아주세요. 자, 두 번째, 모든 일 대일 함수는 일 대일 대응이야? 아니지, 그지? 뭐 일 대일 함수 조건과 플러스 뭐가 붙어야 된다고? 공역과 치역이, 아이고, 이렇게 안 써, 안 써지네. 공역과 에이 진짜. 아, 공역, 공역, 이 일 대일 함수에다가 조건이 뭐가 붙어야 된다고? 공역과 치역이 같다라는 조건이 붙어야 된다. 그래서 얘는 땡. 어, 공역과 치역이 같으면 일 대일 대응이야? 아니지. 어, 태호랑 지은이가 내세운 뭐 조건들을 합치면 일 대일 대응이다. 그래서 여기서 조건이 붙, 조건을 붙는다면 뭐가 붙어야 돼? 일 대일 어, 함수 조건이 같이 붙어야 된다. 그치? 그래서 지은이 말도 틀렸어. 그래서 옳지 않은 설명을 하는 학생은 태호와 지은이가 되겠습니다. 자, 어, 과제 올려주세요.